안녕하세요. 아츠손입니다. 오늘은 말하는 개구리 장난감을 접어볼게요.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같은 색 양면 색종이로 준비해주세요. 먼저 종이 한 장을 세모 접어주세요. 다시 펼치고 반대 방향으로도 세모 접어주세요. 펼치고 아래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까지 올 수 있도록 올려서 접어주세요. 나머지 뾰족한 부분 세 군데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그 다음 뒤집어주세요. 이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까지 올 수 있도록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왼쪽도 접을게요. 모양 확인해주세요. 다시 뒤집어서 가운데 선 맞춰서 오른쪽 왼쪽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위에 뾰족한 부분은 아래로 내려서 접을게요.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이 양쪽으로 벌어질 수 있도록 아래를 올리면서 접어주세요. 오른쪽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위에를 벌리면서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지금 접은 종이는 잠시 옆에 두고 다시 종이 한 장을 가져와서 네모 접어주세요. 접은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한 장은 옆에 두고 이 한 장을 가로로 길게 네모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조금만 접어서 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접어서 막대처럼 접었어요. 접힌 선 확인해주세요. 속 안엔 풀칠해서 더 튼튼한 막대 모양을 만들게요. 그 다음 위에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만 풀칠해주세요. 아까 접은 종이를 가져와서 이 뾰족한 부분 두 장을 올리면 속 안에 공간이 있죠. 방금 풀칠한 부분이 앞으로 보이게 해서 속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모습일 거예요. 꾹꾹 눌러서 붙여주고 다시 위에 종이를 내리고 이 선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아래는 벌려서 막대를 숨겨주세요. 이 벌어지는 부분에는 개구리 혀를 표현할게요. 저처럼 색종이를 오려서 붙여도 좋고 색연필이나 유성펜으로 그림으로 나타내도 좋아요. 그 다음 코와 눈을 붙여서 완성했어요. 이렇게 배 부분을 잡고 막대를 아래로 내렸다 올렸다 반복하면 개구리 입이 움직여요. 이렇게 완성해도 좋지만 저는 남은 종이를 사용해서 개구리 발과 다리까지 표현했어요. 쉽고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장난감이 완성됐어요. 독후 활동에 활용하거나 역할놀이에 활용해도 좋아요. 이렇게 오늘의 종이접기 말하는 개구리 장난감 완성이에요. 짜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